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토름벨라 내내입니다. 시랑 초등학교 도보 1분 성포 중학교 도보 10분 안산 공업고등학교 도보 6분 버스 정류장 도보 7분 성포역 예정지 도보 21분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총4층중 3층입니다 넓고 구조 좋은 푸른 빌라 매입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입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거실 측면입니다. 거실 반대쪽 측면입니다. 거실 안쪽에서 반대쪽으로 촬영했습니다. 주방 정면입니다. 주방 측면입니다. 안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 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